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팔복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은 어떠해야 되는가, 그 마음의 상태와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다운 하나님 자녀의 그 마음의 상태, 그 중에서 화평케 하는 자, 이 말씀은 그저 적당한 타협이나 혹은 무마를 시켜서 현실의 갈등이 발생하지도록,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소극적인 내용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팔복에서의 화평은 어떤 분쟁이나 다툼을 무마시키는 현실의 문제를 고치고 덮는 수준의 것이 아니라 그 싸움이 일어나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평케 하는 자의 그 말씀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아, 싸움이 일어나는 이유를 이 화평케 하는 자 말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지 않으면 싸울 수밖에 없다, 이 말이면서 또 반대로 또 이런 맥락에서 필연적으로 인간은 갈등과 분쟁, 전쟁을 일으키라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언제나 우리 마음의 문제이다. 그리고 특별히 그 마음에 있는 우월감에서 나온다. 이것이 마태복음의 주된 지적사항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도 똑같이 이러한 공통적인 당시 유대인들의 마음의 잘못, 신앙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은 기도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저 세리와는 다릅니다. 나는 죄지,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나의 마음 안에는 종교심이 가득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책망을 하십니다. 이것이 왜 잘못이냐?
우월한 자가 열등한 자를 공격하고 피해를 입히는 일을 정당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합니다. 전쟁을 일으키게 된 원인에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 핵심에는 우월감에 있습니다. 일본은 아직도 우리나라와 중국에 대해서 과거사를 제대로 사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사죄를 했습니다. 한 나라의 국력이나 문화 또 경제적 수준이 수준적인 면에서 독일은 이웃 나라들이 자기 나라와 대등한 차원에 와 있다 생각하니까 사죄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아직 한국이나 중국이 자기네보다 아직 열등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죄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죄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 사회에 또 세상의 사죄는 대등해야 일어나는 행동입니다. 우열의, 우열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할 때는 서로 용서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지 모릅니다. 인간은 우월감을 가지게 되면 그렇지 않는 자에게 동정을 베풀거나 아량을 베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잡아먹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성경 속 다윗의 범죄이지 않았습니까? 나단 선지자가 지적을 합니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하나 가진 것을 왜 빼앗습니까? 자기가 많이 가졌어도 남이 가진 하나마저 빼앗는 것은 또 나는 빼앗아도 되는 사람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신앙까지 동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서 내게 많은 복을 주었고 너는 하나님이 미워해서 안 준 거야. 그러니 내가 대신 너를 심판하겠어. 이런 식으로 밀고 나오면 그 다음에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막 나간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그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가, 다윗이 그가 어려움 속에서 지킨 그 신앙의 모든 훌륭한 행위들, 그의 인내, 겸손, 충성, 하나님만 바라보는 열심 등이 결국 나중에는 나는 나 하고 싶은 건 무엇이든지 해도 돼, 이런 잘못된 생각까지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인류가 겪은 전쟁, 그리고 앞으로 있을 모든 전쟁과 다툼의 배후에는 이 우월감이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피해를 줘도 돼. 왜? 나는 그럴 권리와 자격이 있어. 인도를 점령했던 영국은 개신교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인도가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를 식민지로 삼았던 네덜란드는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개신교를 국교로 선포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인도네시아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국과 네덜란드가 그들을 착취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아주 악랄하게 치졸하게 착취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영국 사람들이 사업을 벌일 때면 인도 사람을 데려다가 공사 감독으로 써서 원주민들을 잔혹하게 부립니다. 그러면 원주민들은 바보같이 인도 감독한테만 증오심을 품고 영국 주인에게 와서 자신의 처지를 호소합니다. 저 인도 감독이 나쁜 짓만 일삼았습니다. 그러면 영국 주, 영국 주인은 그냥 웃으면서 아, 그랬나? 내가 정말 몰랐다. 앞으로 시정하도록 하겠다 하면서 인도 감독을 불러서 너는 어떻게 했길래 원주민들이 나한테 직접 와서 불평하게 만드느냐? 더 가혹하고 잔혹하게 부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은 계속 인도 감독관을 미워하고 영국 주인은 미워하지 않습니다. 인종차별을 말하자는 것이 아니죠. 얼마나 우리가 치졸하고 악랄하게 다른 사람을 뺏고 뺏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가졌으면 악당 노릇을 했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돈 벌러 한국에 온 동남아 사람들을 우리가 얼마나 괄시했습니까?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죠. 우리가 언제부터 그보다, 그들보다 더 많이 가졌었습니까? 그리고 월남 전쟁 때 우리가 얼마나 못된 짓을 했습니까? 그리고 아직도 우리가 인도네시아나 태국, 필리핀 등의 공장을 세워서 현지인을 고용하면 얼마나 못되게 구는지 모릅니다. 인간이 저질렀던 범죄의 배후에는 이처럼 눈꼴 사납고 말하거나 생각할 가치도 없는 가짜는 우월감이 들어있습니다. 눈이 조금 크다, 키가 조금 크다, 공부를 조금 잘했다, 별별 시답지 않는 이유를 들어 사람이 할 수 없는 짓들을 했습니다. 화를 내고 불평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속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본인은 잘 한다면서 싸움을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 서울에서 전철을 타보면 참 무례한 일을 목격합니다. 출퇴근하는 그 전철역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런데 거기서 길을 막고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큰 팻말을 들고 예수 믿어라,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처럼 무례하고 몰상식한 행동을 하는가? 지금 내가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얘기를 하러 왔다는 그 우월감 때문입니다. 당신의 영혼과 영원한 운명에 대한 얘기를 하러 왔으니까 바쁘게 출근하는 사람들 앞을 가로막아서서 상대방에 대한 어떤 배려나 애의도 없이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몰상식하고 무례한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를 전하는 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경우에 전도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식이 있고 경우에 벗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문 열고 쳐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문을 열어줬습니까? 왜 허락 없이 들어옵니까? 예수를 믿으시오. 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아십니까? 아, 그래요? 그럼 당신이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보다 인간이 갖춰야 될 기본적인 예의부터 갖추고 오십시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반론인 것입니다. 이래서 너희들이 믿는 예수가 싫다. 너랑 같이 가는 천국이라면 나는 안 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당신이 잘 몰라서 그래. 내가 잘하니까 그냥 나만 따라와. 내가 다 안다니까? 나도 그것도 생각해 봤다니까? 그러니까 나만 믿고 그냥 따라와. 이게 과연 배려감과 헌신의 문제일지 아니면 이러한 우월감의 표출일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 모두가 제 아래에 있고 또 은혜를 필요하는 대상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깊은 이해와 동등한 예의를 갖추고 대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평화가 있고 싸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이 듣고 모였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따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신앙의 내용과 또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께 자꾸 시비를 겁니다. 예수가 결코 너희가 따를 만한 자가 아니다, 이것을 증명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자신들의 우월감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들이 예수께 묻습니다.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이때 예수님의 대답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여러분은 이것이 얼마나 가시돋친 대답인지 아십니까? 너같이 이렇게 와서 내게 시비 걸지 말라. 너희가 대접받아야 되는데 내가 등장해서 너희 식으로 말하면 내가 인기를 끌고 있어서, 내가 저 사람들의 관심을 다 끌고 있어서 그런 이유로 내게 와서 시비 걸지 말고 마음속에 미움을 가지지 말라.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하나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어린아이와 같아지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어린아이는 가진 자가 아니다, 이러한 뜻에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어린아이의 순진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 아닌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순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오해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똑같이 어른처럼 악하고 교활합니다. 영악하죠. 짓는 죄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어른들이 그냥 넘어가 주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것이 백 원어치고 이백 원어치고 이렇게 작은 것이니까, 또 사기치는 것이 그만큼 또 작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웃고 넘어가는 것이지, 아이들의 거짓말과 악함은 어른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독사의 새끼가 독사가 아닙니까? 독사가 처음에 지렁이였다가 크면서 독사가 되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등장하는 어린아이는 무슨 의미일까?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가지지 않는 자, 즉 가지지, 가지지 않아서 자기의 필요를 스스로 채울 수가 없는 자를 말합니다. 남의 보호 아래 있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월감에 젖어 있지 않는 자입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의 이 징표도 이런 어린아이도 업신여기지 않는 자, 어린아이를 업신여기지 않는 자는 너 안 가졌지, 너 못났지, 이렇게 심판하지 않는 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아멘. 네, 제가 자막을 못 드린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의 뒷부분은 반대의 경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 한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동정을 베풀고 긍휼을 베풀고 마음을 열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 작은 자, 그 어린 자, 그 자가 바로 나와 똑같은 자인 것을 아는 것이죠. 그의 처지와 내 처지가 다를 것이 없다. 이 사람이 못나서 그 처지에 있고 나는 잘나서 이 처지에 있다. 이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서로의 처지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손을 뻗는 것입니다. 죄를 기준으로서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임을 아는 차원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필요하다, 이것을 아는 차원에서 우리가 다르지 않다, 평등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서로 나누어 주는 것이 무슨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이나 방법은 아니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우리 모두가 똑같이 같은 처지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 무슨 우월의 개념을 비교하는 것 없이 그저 나의 것을 내어주는 것이죠.
어찌 보면 배고픈 피난민들끼리, 피난민들끼리 빵 한 조각을 나눠 먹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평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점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선민이라는 우월감 속에 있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하나로 묶어주셨습니다. 어떻게 화목하게 하셨습니까? 그것은 자신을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 사이를 이 십자가로 모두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월한 입장에서 너희는 이렇게 해야 돼, 그것은 잘못된 것이야, 이렇게 가르치시고 교훈하고 명령해서 평안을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스스로 한 알의 썩는 밀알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지시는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심으로써 이 다툼과 분쟁, 이 불화를 모두 해결하셨습니다. 본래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이 우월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앞에서 권위와 위엄과 권세를 갖고 뭐라 하셔도 우리는 할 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평화가 어떻게 예수로부터 나왔습니까? 예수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으로서 우리를 동등하게 대접하시는 것에서부터 이 평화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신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라.
우리에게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우리는 다 재 아래에 있는 불쌍한 존재라는 것을 먼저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위에 나를 앉히려 하지 않고 상대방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는, 그리고 그 처지가 너와 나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얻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만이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이것이 없다면 나는 저 사람과 다릅니다. 나는 일주일에 금식을 두 번이나 하고 십일조 내고 토색하지 않습니다. 난 거짓말하지 않고 사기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처럼 나오는 것이고 모든 싸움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잘 나가던 세상이 몰락해가는 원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인간이 무엇인지 또 자기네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망각하는 데에 있습니다. 세상을 부러워하고 그들의 삶의 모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참다운 인간의 삶을 따르고 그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쁨과 보람이고 명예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을 제대로 인식하고 그 내용을 체혈해야 할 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그 명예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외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나 시스템, 사회, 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떤 신앙의 목표, 어떤 삶의 원칙과 행동을 가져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늘 성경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십자가의 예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제대로 된 하나님 자녀의 그 결심과 분별과 삶의 실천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